이게 딱 뱃살 가리겠네요. 축구로 행복을 전하고 싶은 대구FC 상상필드 1기 MD필드 이솔미입니다.
저는 자유로운 백수 축구 디자이너 재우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손씨가 가을 겨울 들고 있고.
저랑 우준이는 지금까지 안 게 한 3년? 3년 동안 서로 만나면 대구에 대해서 MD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하면서 가장 갈망했던 게 팬들, 그리고 저희도 물론 팬들의 입장이니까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팬들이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경기장에서 팬들에게는 정말 환상적인 그런 시즌에서 저희가 어떤 걸 남길 수 있을까, 팬들의 기억에. 그러면 올 시즌 중에 가장 멋졌던 순간들을 그림으로 남겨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물품에 넣어서 언제든 가지고 다니면서 대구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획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것을 사계절로 표현해서 저희가 생각하는 올 시즌 대구의 가장 멋있었던 순간들을 이렇게 표현해냈습니다.
일단은 사계절로 하면서 각 계절마다 뭐가 가장 기억에 남나 생각하면서 일단 그려봤는데요. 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했던 게 아무래도 처음 나가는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니까 둘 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유니폼을 입히고 뒤에 날아가는 비행기는 우리가 좋아하는 국제선 일단 표현해봤습니다. 그 다음 여름 넘어가 보면은 여름철에 나왔던 유니폼 두 개를 입고 있고, 대팍에서 여름에 주변에 간이 워터파크로 농구도 있고 이것저것 여름 관련 생각도 해봤고, 일단 가을은 빅토가 이제 어린 동생이 리카를 챙겨주는 컨셉으로 해서 날이 점점 쌀쌀해지니까 머플러를 매주고 있는 모습이고, 유니폼 역시 그 시절에 맞게 나왔습니다. 근데 보면은 다른 거랑 비교해봤을 때 가을이 좀 많이 한적해 보이는데 그 이유는 가을에 우리가 가장 힘들었기 때문이겠죠? <laughs> 그리고 겨울에 보면 이제 시즌이 사실상 이제 끝나가는 날이고 크리스마스 시즌 겹치니까 디자인적으로 그냥 표현해봤고, 이제 시즌 끝나가고 이제 쉰다는 의미로 이제 걸터 앉아서 쉬고 있는 걸 표현했습니다. 밑에 보면은 꽃이 피죠? 꽃 피는 겨울 기대하고 그려봤습니다.
저는 2016년에 크루가 만든 홈경기 이벤트에서 제가 경기 사진 촬영 체험으로 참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대구FC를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2014년 2부 리그 충주 험멜과의 경기에서 당시 대구 선수였던 허재현 선수의 바이시클 킥을 골을 보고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가지게 됐고, 17년도에 이제 대학교를 대구 지역으로 오게 되고 그때부터 크루 활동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팬이랑 크루 활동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팬들, 이제 관계자를 더 나아가서 대구FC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팀에 대해 느끼는 자부심의 깊이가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지금 성적도 좋고 매진율도 되게 높아졌고 그런 걸 통해서 팬들이 이제는 대구FC 관련된 MD 상품을 경기가 있지 않더라도 자신들이 놀러 갔을 때 그것을 착용하고 여행을 하는 모습도 되게 많이 봤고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아, 이제는 내가 단지 축구 팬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대구라는 소속감에 있어서 자부심을 느끼고 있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제가 느끼는 가장 변화된 차이점은 일단 홈경기에서는 매진 때문에 경기를 못 보게 된 뻔한 적도 있고, 스타디움 시절 때는 막말로 1분마다 옆자리로 한 칸씩 옮겨도 경기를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상황이 아니게 됐고, 바로 엊그제만 해도 춘천으로 가는 원정 단간 버스를 놓쳤습니다. 아무래도 정말 팬분들의 많은 관심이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어요. 단순히 팬을 뛰어넘어서 한 그룹에 속한 인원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어디 가서 경기를 단순히 이기고 지고보다 SNS 같은 데에서 경기 외적 요소로도 대구 뭐 잘한다, 유니폼 이쁘다, 팬 서비스 좋다 이런 말을 들을 때 그냥 마치 내가 칭찬받은 것처럼 뿌듯함이 느껴질 때가 아마 가장 기분 좋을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얼마 전에 이번 주 일요일에 열리는 경기가 2시간 반 만에 매진되었다고 했을 때 내가 이런 멋진 구단에서 이렇게 표 없이도 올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가장 큰 보람으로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적인 보람인데요. 시즌 초에 이제 MD필드 담당하신 성민사원님 덕분에 이제 세징야 모자를 내게 돼가지고 그 모자가 완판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저는 그 모자를 만들면서 지금도 만족스럽지 못해요. 제가 그래도 만들면서 좋아해 주시는 걸 보고 아, 진짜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